안녕하세요. 저는 간호학과 재학 중인 박수정입니다. 제가 학과 공부한 기록들을 instagram에 남기면서 많은 분들에게 질문이 받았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굿노트 사용법입니다. 공스타그램을 통해서 전해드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굿노트 사용법에 관한 유튜브 다른 영상들은 저는 일단 본 적이 없어서 다른 분들이 어떻게 굿노트를 사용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굿노트 파이브를 올해 이천이십 년 유월에 구매를 했었고, 음, 제가 공부하면서 터득한 방법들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딱 공부할 때만 필요한 꿀팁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굿노트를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굿노트 노트북을 어떻게 생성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instagram에 올리는 해부학 정리 같은 거는 이런 것을 노트북이라고 하고, 이런 노트북을 저장하는 것을 폴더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일주일에 주 오 일 수업이 있으니까 월화수목금으로 저는 그날 한 강의를 이렇게 폴더로 정리를 했고, 그리고 그 과목별로 노트북을 생성했어요. 그럼 먼저 노트북을 어떻게 생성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더하기 표시 있는 신규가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면 노트북이 있어요. 노트북을 누르면 제가 표지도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고, 속지도 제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속지는 가로도 되고 세로도 제가 선택할 수 있는데, 보통 노트북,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노트북이 세로니까 세로를 많이 사용하시겠죠. 음, 이렇게 속지는 다양하게 있어요. 필기용, 계획표. 그래서 저는 플래너를 계획표로 사용하거든요. 음악도 가능해요. 근데 저는 음악은 필요 없어서 안 쓰고, 보통 제가 그냥 필기를 할 때는 뭘 사용하냐면 모눈 종이를 사용해요. 모눈 종이가 저는 뭐 그림을 많이 그리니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줄도 있고 줄도 넓은 간격, 좁은 간격 다 있어요. 그리고 진짜 그림만 필요하다 그러면은 백지도 가능하고, 검정 색깔 글씨에 하면 글씨가 조금 더 돋보이겠죠? 이렇게 제목도 해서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노트북을 만들었다. 그럼 이제 그 노트북을 만든 거를 이렇게 폴더에 넣어서 저장을 하는데, 제가 막 적었어요. 근데 적다가 나도 모르게 이 굿노트를 나가버린 거야. 그래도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은 자동 저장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급한 일이 있어서 굿노트를 사용을 못, 저장을 못했다. 그래도 굿노트는 자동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날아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글자를 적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속지를 확대를 해서 글을 적어요. 측두골 이렇게 적으면 축소를 하면 이렇게 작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어떻게 사용하더라? 아! 여기 이거 A자 보이시죠? 여기에 이거 지금 네모 움직이잖아요. 여기 여러분이 적고 싶은 거에 표시를 하는 거죠. 검정 색깔을 이렇게 적으면 측두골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적으면 되는 거죠. 측두골에 추체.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잘 사용을 안 하는 게 막 자기 혼자 아까 보셨죠? 여기 검정 파란 색깔 나와요. 근데 저는 이런 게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바로 확대를 해서 글씨 엄청 커다랗게 적어버려요. 다음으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그림 삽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화면처럼 이미 그림이 삽입이 되어 있죠. 이 그림을 어떻게 넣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교수님께서 이렇게 파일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필기가 필요한 이런 사진이 필요하다. 그럼 저는 이걸 캡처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적었던 노트북으로 돌아와서 여기 사진, 갤러리처럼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여기서 사, 제가 원하는 사진을 클릭하고 이 사진을 꾹 누르면 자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자르는 거죠. 이렇게 자르고 완료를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서 딱 놔둡니다. 그리고 난 뒤에 저는 그냥 필기를 할 때는 이렇게 글자를 놔두는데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 많다. 그러면은 이 글자를 제가 없애버려요. 흰 색깔로 펜을 만들어서 다 지워버리는 거죠. 이렇게 다 지워버리면 깔끔하게 딱 그림만 있는 걸 여러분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멀티가 되, 아, 여러분 죄송해요. 멀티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이 대동맥궁 여러분 글씨체로 이렇게 채워나가는 거죠. 되겠을까요? 그리고 저는 그림을 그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진짜 세세하게 봐야겠다는 부분은 제가 아 그림을 넣는데 그 전에 아까 제가 보였던 것처럼 흰 색깔을 칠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을 외우고 싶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음, 여러분 이거 직접 제가 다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것도 있고 이런 것처럼 사진을 넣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필기한 게 전부 다 그림은 아니다. 어떤 거는 직접 그림을 그리고 어떤 거는 사진을 삽입한다. 알겠죠, 여러분? 다음으로는 여기 보이는 이 점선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점선이 저는 굿노트에서 가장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필기를 하다가 네모 상자 보이시죠? 이 네모 상자를 잘못하다가 엄청 크게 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공간이 모자란데 그럼 이걸 새로 그릴 수도 없잖아요. 근데 이 점선을 제가 이 옮기고 싶은 부분을 체크를 해서 이렇게 옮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만약에 뭐 글자가 여기가 이 자리가 아닌데 들어왔다. 그러면 이렇게 넘기고 여기 또 다른 글자 넣어도 되고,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통째로 옮길 수도 있고, 또한 저는 이렇게 노트를 절반으로 나누거든요. 이 절반은 동그라미를 해놓고 꾹 눌러요. 그리고 여기 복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필기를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슉 넘겨서 꾹 눌러서 붙여넣기를 누르면 아까 제가 해놓았던 절반 할 수 있는 걸 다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즉, 여기 있는 이 그림들이나 이 글자들을 전부 다 복사해서 다른 페이지에 또 넣을 수 있다. 그런 의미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렸던 여기 네모나 이런 선 보이시죠? 어떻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었냐고 하면은 네모, 동그라미, 세모가 있는 기호가 있어요. 여기에 제가 그냥 아무 데나 그으면 곡선으로 나오거나 그냥 찍 그으면 알아서 직선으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제가 동그라미 쳐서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동그라미가 되고, 뒤로 한번 가면 안에 있는 색상은 없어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네모를 만들고 싶다. 또 한 번 더 꾹 누르고 있으면 알아서 네모가 만들어집니다. 이것도 또한 꿀팁인 거.
다음으로 굿노트는 카톡으로 누군가에게 전해줄 때 피디에프로 변환이 가능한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여기 보이시면 땡땡땡이 있어요. 이 땡땡땡을 어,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이 노트를 여기 밑에 화살표가 있거든요. 이 화살표를 눌러서 모든 페이지 보내기가 있어요. 이거를 이미지로도 생성할 수 있고 피디에프로도 병합이 가능해요. 모든 페이지 보내기 눌러서 피디에프로 보내기 누르면 카톡에서 제가 제 자신한테 보낼게요. 그럼 이렇게 피디에프로 친구들에게 보낼 수 있다는 점. 이것 또한 꿀팁! 여러분, 이렇게 굿노트로 정리한 거를 컴퓨터로 뽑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런데 저는 처음에 몰라서 그냥 뽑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뽑다 보면 정말 보기는 좋은데 뽑을 때 꼭 복사 직전에 페이지 맞춤을 해서 뽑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글씨가 잘려 나가거든요. 그리고 제 경험상으로 이 제목은 영 점 팔오 정도고 이 글씨는 영 점 오고 이 글씨는 영 점 삼 글씨체예요. 이 정도 해야지 여러분 보기에도 딱 좋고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또한 그림도 탭에서 보면 그렇게 커다란 그림이 아니고 좀 작게 보이지만 뽑으면 정말 잘 보인다는 거 여러분도 좀 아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저는 굿노트를 딱 공부용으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많은 기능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딱 이 기능들만 알아도 여러분이 공부하시기에는 그렇게 큰 불편함을 느끼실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앱을 사용하면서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숨은 꿀팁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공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